혹시 게임을 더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에이서 EI322QUR Pbmiippx 31.5인치 곡선형 WQHD 게이밍 모니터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Artlist.io.
이 모니터는 1500R 곡률로 설계되어 있어 화면의 모든 부분이 눈과 동일한 거리에 위치하게 되어 더욱 자연스럽고 몰입감 있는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2560 곱하기 1442 WQHD 해상도는 선명하고 디테일한 그래픽을 구현해 게임의 세계를 더욱 생생하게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AMD FreeSync 프리미엄 프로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화면 찢김 현상을 최소화하고 부드럽고 매끄러운 게임 플레이를 보장합니다. 최대 165Hz의 주사율은 빠른 움직임도 끊김없이 표현해 경쟁적인 게임에서 승리를 거머쥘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러한 뛰어난 성능과 함께 에이서 EI322QUR 모니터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Artlist.io.
게임을 즐기고 싶거나 영화 감상 혹은 생산적인 작업을 위해서도 이 모니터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에이서 EI322QUR 모니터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